네, JIBS 신년대담 순서입니다. 코로나십구 여파의 높은 물가와 금리의 영향으로 제주 지역 소상공인들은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올해 전망 역시 그렇게 밝지만은 않아 걱정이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 김광서 제주신용보증재단 이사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 요즘 꽤 많이 언급하는 단어가 바로 삼고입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유가. 참 단어만 언급해도 마음이 먹먹해지는데요.
네, 네, 네네,
실제 시장에 가보면 소상공인분들 힘들다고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네네,
재단에서는 그 제주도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경제 상황을.
네. 삼 년 전에 발생한 코로나 여진이 아직도 가라앉지 않은 상황에서 신삼고가 같이 겹쳐서 굉장히 도내 기업들이나 도민들이 어려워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예, 특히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거기에 굉장히 어려움이 더 가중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이천이십일 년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지금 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가파르게 인상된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제주 지역 같은 경우는 그 산업 구조상 그 자영업자들이 많습니다. 이 자영업자들이 많은 상황에서 대출금 갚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제 제주 지역 경제 파급력에 좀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복합 경제 위기가 지속된다면은 제주도 경기도 좀 둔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런 소상공인분들을 위해서 재단에서도 어느 정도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떤 노력을 지금 하고 계십니까?
네. 네, 우리 제주신용보증재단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담보력이 미약한 소기업이나 소상공인들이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때 이제 보증을 통해서 자금 융통을 원활히 해주는 제주도 산하기관입니다. 예, 저희들이 그렇게 보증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현재 보증 잔액은 보증기업 채수가 한 이만 칠천여 개에 달합니다.
네.
거기다가 보증 잔액이 팔천칠백억 원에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발생으로 인해서 지금 보증 대출이 갚지 않은 금액이 한 사천억 원에 이르는데요. 이제 그것이 올해 돌아옵니다. 민생 경제 안정 차원에서 만기에 연장을 해줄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도에서 이제 골목 상권 살리기라든지 그리고 또 창업 지원, 그리고 임차료 지원 등 그 저리 자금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네.
제주도에서 이 차 보전까지 하면서 예, 그런 것을 한 팔백억 원 정도 지원할 계획으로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또 이자 비용이 높은 그 일반 자금에 대해서도 금융기관과 협약을 통해서 이제 저금리에 대한 대출을 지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다만 일각에서는 일부 소상공인들은 신용보증재단의 문턱이 조금 높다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거든요.
네.
이런 부분을 해소하려면 어떤 서비스를 좀 더 주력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저희들은 이제 보증을 받아간 기업들이 만족을 느끼는 것이 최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고객 만족에서 고객 감동으로 이어질까지 많은 노력을 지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업들이 보증을 받을 때 어떤 불편이 있었는지, 또 어떤 제도 개선이 필요한지, 또 어떤 점은 잘했다고 칭찬하는지 이것을 조사하는 고객 모니터링 조사단을 운영을 해서 이제 시스템을 서비스에 맞게 잘 운영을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 이제 정, 정기적으로 현장에 찾아가는 원스톱 보증 지원팀을 운영해서 현장에서 상담을 하고 보증서 발급까지 하는 그런 시스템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알겠습니다. 재단에 대한 계획은 들어봤고 이번엔 이사장님의 신년사 한번 얘기를 해보죠. 그 신년사를 통해 제가 좀 발췌해왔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청년들에게 꿈과 미래가 실현되는 희망의 사다리 역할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요.
네네. 네네.
구체적인 정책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최근에 도에서 발표한 그 청년들의 그 통계를 보면은 제주에 있는 청년들이 학업이라든지 그렇잖아면 직업을 위해서 육지부로 많이 나간다 그럽니다. 또 제주도에서는 또 큰 기업들이 없다 보니까 이제 그 취업을 잘 안 돼서 청년들이 창업에 그 많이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 일 년간 그 도내 창업자 수, 수에서 청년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약 삼십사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높아졌죠. 네.
이렇게 또 창업을 쉽게 하다 보니까 또 폐업을 하는 폐업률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희 재단에서는 이제 청년들이 창업을 해서 성공한 기업으로 이제 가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많은 그 관심을 가지고 청년의 입장에서 설계를 하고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공삼공 청년 창업 성장 프로젝트를 운영해서 창업을 하기 전에 예비 단계에서부터 교육을 실시하고 상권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컨설팅하고 적기에 자금 지원을 해서 사후관리를 통한 기업이 계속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지원을 하려고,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엊그제 새해가 바뀐 것 같은데 벌써 다음 주가 설 명절입니다, 이사장님.
아, 네, 네.
그렇죠. 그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또 특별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간략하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소기업 소상공인들이 이제 설 맞아서 이제 물품 대금을 지급하거나 또 밀린 급여, 또 물류비 이런 것들을 지급하기 위한 운영 자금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네.
저희 재단에서는 이러한 소기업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보증 총량을 많이 늘려, 늘리고 또 직원들도 이제 많이 투입을 해서 이제 설맞이 특별 보증기관을 운영하면서 소기업 소상공인들에게 적기에 보증을 많이 지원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찾아오시면 잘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소상공인분들에게 좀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광서 제주신용보증재단 이사장이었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